미남아, 이거 먹고 싶어서 그래? 자. 아이고 이뻐. 넥카라 만드는데 만신창이. 미남아, 그렇게 앉아있으면 엄마 어떡해? 나와줘. 엄마 너 거 만들어줄게. 나와주면 안 돼? 엄마 여기다가 하고 싶어. 엄마 여기다가 하고 싶어, 미남아. 미남이 한숨 꼭 자면 안 돼? 엄마랑 산책하고 왔는데 안 피곤해? 형아는 빨리 영어학원이나 가라 그래. 미남아, 나와봐. 너 자고 있어. 엄마가 예쁘게 만들어줄게. 응? 자고 있어. 미남아, 자, 코 자. 줘, 빨리 줘. 비겨. 아, 언제 해? 오빠 학원 갔을 때 하게. 빨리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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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줘, 줘. 비겨. 한숨 자. 미남아. 줘. 미남아, 이거 미끄럼틀이야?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 저리 가. 아, 물어뜯는 거 아니고 저리 가. 미남아, 저리 가. 엄마 만들어줄게. 하지 마. 이거 하지 마. 자. 지금 간식도 못 먹어. 살 빼야 돼서. 한숨 자. 얼른. 넥카라 만들어줄게. 왜 눈치 보느니 자겠어. 미남아, 코 자자. 코 자자. 미남이 코 자자, 코 자자. 비켜, 엄마 비켜. 이게 네 방석이 아니야. 엄마 만들어줄게. 비켜. 나와. 비켜, 비켜. 미남아, 이거 집 더럽힌 김에 한 개만 더 만들자. 응? 미남아. 또 거기 포질로 앉아있지 또. 아, 더워 엄마. 미남아, 이거 먹고 싶어서 그래?
아이고 이뻐. 미남아. 슉. 어딨어 미남아? 찾았어? 네, 받아먹기. 슈. 그거 끼고는 못하겠어? 응? 거기 있었어? 아까 던졌는데? 응? 응? 한 개 마지막. 근데 미남아 이거 오늘 개껌 먹었니? 이거 먹고 개껌 먹자. 치카하고 자야지, 미남이. 그만. 아이고 이뻐라. 미남이도 꿀까? 그거 없어 이제. 응? 뭐 보는 거야 미남아? 미남아. 이건 엄마 커피 우유고 이거 간식 주라고? 아이고 이뻐. 이제 그만. 그렇게 해도 이제 안 줘. 미남아.